미투 운동 가해자로 지목되며 활동을 중단한 조재현의 딸 조혜정이 오 년 만에 안방극장에 복귀하며 연예계 활동을 재개한 가운데 그의 출연을 두고 누리꾼들의 갑론을박이 일고 있다. 조재현이 성추행 가해자로 지목된 만큼 그를 떠올리게 하는 딸을 방송에서 보기 불편하다는 의견과 가족 연좌제는 부당하다는 목소리다. 조혜정은 지난 구일 첫 방송된 티비엔 토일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 초반부에 짧게 등장했다. 한지민, 이영옥부, 내 동료 해녀로 분한 그는 선배 해녀에게 한지민이 타박을 당하자 옆에 앉아 언니 신경 쓰지 말라며 위로했다. 조혜정이 드라마에 출연한 건 고백부부 이후 오 년 만이다. 이천십팔 년 아버지 조재현의 미투 논란이 불거진 이후 처음이다. 당시 성추행 가해자로 지목된 조재현은 출연 중이었던 티비엔 크로스에서 하차하고 모든 활동을 중단했다. 당시 그는 모든 걸 내려놓겠다. 지금부터는 피해자분들께 속죄하는 마음으로 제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보내겠다고 사과했다. 그러나 조재현을 향한 비난의 화살은 딸인 조혜정에게로 향했고 조혜정 역시 이후 배우 활동을 하지 않았다. 소속사 젤리피쉬 엔터테인먼트와도 계약을 종료했다. 무엇보다 조혜정은 이천십오 년 에스비에스 예능 일요일이 좋다 아빠를 부탁해에서 조재현의 딸로 나오며 대중들에게 얼굴을 알렸기에 조재현 딸이라는 수식어는 조혜정의 배우 인생의 꼬리표처럼 따라다녔다. 이영 스타일 처음이라서 주연을 맡았을 때도 조재현의 호강을 아는 금수저 배우라는 따가운 시선을 받아야 했고 엠비씨의 불이원 상상고양이에서는 연기력 논란까지 겪었다. 역도요정 김복주 고백부부를 통해 차츰 필모그래피를 쌓으며 차근차근 성장해 나가는 모습으로 꼬리표를 떼어가던 조혜정은 미투 사건으로 더욱 무거운 꼬리표를 떠안게 됐다. 이는 누리꾼들의 반응에서도 여실히 드러났다. 우리들의 블루스 시청자 토크에서 누리꾼들은 조혜정은 안 보고 싶다. 조재현 딸이 굳이 여기 왜? 조재현 생각나고 거부감 느껴진다. 조재현 딸은 빼자 등의 반응을 보였다. 일부 누리꾼들은 조혜정은 무슨 죄냐며 연대 책임을 지는 건 부당하다는 목소리를 냈다. 조혜정을 향한 응원과 비난이 공존하는 가운데 명확한 건 우리들의 블루스가 조혜정의 이슈로 시끄러워졌다는 거다. 우리들의 블루스는 이병헌, 이병헌부터 신민아, 김우빈, 한지민 등 역대급 라인업으로 방송 전부터 기대를 한몸에 받은 대작인 만큼 이러한 논란이 반가울 리는 없을 터. 조혜정의 등장이 우리들의 블루스에 찬물을 끼얹는 결과가 될지 두고 봐야 할 듯하다. 조혜정이 우리들의 블루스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활동을 재개할지 관심이 모아진다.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각 비디오 아래에 댓글을 남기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곧 다음화에서 돌아오겠습니다.